안녕하세요, 엔돌슨입니다. 오늘은 엘지전자의 슈퍼폰이라고 불리는 브이 텐 스마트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는 세계 최초로 탑재된 세컨드 스크린 기능입니다. 위쪽에 보시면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앱들이, 예, 보이죠. 이렇게, 예, 이렇게 앱들이 보이는데, 음, 세컨드 스크린은 이렇게 화면이 꺼진 상태에서도 동작을 합니다. 화면의 크기가 오 점 칠 인치 큐에이치디 아이피에스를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하나의 디스플레이처럼 보이지만 상단 부분만 따로 별도로 돼 있어서, 예, 걸림도 없습니다. 따로 별도로 돼 있어서 항상 켜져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자 온 거 이렇게, 예, 문자 온 것도 바로 이렇게 문자가 왔다 바로 알 수가 있고요. 화면은 꺼지고, 화면이 꺼진 상태에서 이렇게 서명 같은 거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제 이름을 지금, 닉네임을 지금 서명을 했고, 이렇게 옆으로 넘기게 되면, 예, 라이터를 켠다든지 사진을 찍는다든지, 어, 이렇게 바로 사용할 수 있게끔 Always 기능이 있어서 항상 켜져 있는 기능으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스마트폰은 꺼져 있는 상태고요. 그렇지만 항상 켜져 있는 것처럼 동작을 합니다. 딱딱 눌러주면 지포처럼 똑같이 이렇게 화면 노콩 기능도 되고요. 음악 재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악 재생 위쪽에 켜놨기 때문에 이렇게, 예, 예, 상단바에 있는 걸 사용 가능하고, 이 부분은 주소록입니다. 브이텐 캡장이라고 제가 재미삼아 등록을 했고, 앞자의 성을 따서 이렇게 등록이 되고요. 총 다섯 명까지 지원이 됩니다. 이렇게 눌렀을 때 전화를 걸거나 문자를 보내거나 바로 자주 사용하는 사용자들을 등록해서 주소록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어플은 제가 등록한 거가 자동으로 뜨는데, 뭐 다음 지도가 뜬다든지, 네, 그 다음에 뭐 전화번호, 카메라, 뭐 등등등 이렇게 쓸 수 있고, 보시면 제가 방금 실행했던 앱들은 이게 실행했던 것이 여기 최신으로 올라옵니다. 예를 들어서, 어, 크롬을 하나 실행시켰다고 봅시다. 크롬을, 예, 예, 동의하고, 예, 이건 아니요, 괜찮습니다. 예, 이건 아까 처음에 시작한 거라 그런데, 이렇게 최근에 실행한 게 맨 앞에 오게 됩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 이걸 실행하면 다음 지도를 실행하니까 맨 앞에 오죠. 크롬 실행하니까 맨 앞에 오죠. 이렇게 돼서 실행했던 앱들이 보여지는 화면이 있고, 또 넘기면 음악, 또 넘기면 그 다음 주소록, 또 넘기면 그 다음에 고정된 앱들, 내가 등록해서 자주 실행할 것 같은 앱들을 등록을 해놓으면 여기 보이게끔 돼 있고, 또 넘기면 예, 스케줄이 나오게끔 돼 있고요. 다시 서명이 나왔고요.
아까 이거는 실행, 최신, 어, 제가 실행했던 앱들이 여기 list up 돼서 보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컨드 스크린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설정에 가서 보시면 어떤 기능이 있는지 조금 더 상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세컨드 스크린이라는 기능이 있고요. 세컨드 스크린은 메인 화면이 켜졌을 때 그리고 화면이 꺼졌을 때 모두 동작하게끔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이 싫으면 꺼주시면 되고요. 어, 예를 들어서 메인 화면이 켜져 있을 때 눌러주면 켜진 상태에서 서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서명에다가 엔돌슨을 했기 때문에 요 위에 표시가 되는 거고요. 다른 걸 변경을 하게 되면 다른 걸로 변경이 되죠. 뮤직비디오도, 아니, 뮤직 플레이어도 실행할 수 있게끔 해놨고, 빠른 연락처 앱 바로 가기, 오늘의 일정 같은 것도 등록을 해놨습니다. 연락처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V ten 캡장이라고 제가 재미삼아 등록을 했고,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특정 사용자를 이렇게 찍으면 되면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예, 재미삼아 등록한 거라, 예, 그렇고요. 이렇게 해서 자주 등록한 연락처에 대해서, 어, 자주 사용하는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컨드 스크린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